룻기 3장 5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룻이 시어머니에게 이르되 어머니의 말씀대로 내가 다 행하리이다 하니라.
룻이 시어머니에게 이르되 어머니의 말씀대로 내가 다 행하리이다 하니라. 그가 타작마당으로 내려가서 시어머니의 명령대로 다 하니라.
그가 타작마당으로 내려가서 시어머니의 명령대로 다 하니라.
아멘.
아멘. 나오미가 룻의 행복을 위해서 어떻게 내가 할 수 있을까? 내가 할 수 있는 게 과연 무엇이 있을까를 고민을 했고, 그래서 나오미가 생각할 수 있는 최고의 계책, 최고의 지혜를 짜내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룻에게 이야기했을 때 룻은 어머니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그 제안을 받아들이고 다 행했다라고 하는 게 오늘 저희가 읽은 두 구절의 내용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난번에 나눴던 그 앞선 부분들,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그 내용을 한번 생각을 해보면 나오미가 내놓은 그 지혜롭게 내놓은 계책의 내용이 정말 완전 무결한 100%의 계책인가? 그 내용이 기억이 나십니까? 타작마당에 탈곡하는 날 사람들이 그날이 이제 축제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탈곡을 마치고 이제 축제가 시작되어서 음식과 술과 음악과 함께 여흥을 즐기다가 그 자리에서 이제 남자들이 이제 잠을 청했다고 하는데, 그때 나오미가 룻이, 나오미가 아니죠, 룻이 보아스가 눕는 자리를 알아서 그 새벽 시간에 잠들 때에 그에게 밀착하여서 그의 자리 옆에 누워서 그에게 이제 이성적인 접근을 하라라는 게 나오미의 계책이었죠. 근데 이게 지혜롭다, 뭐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고 지금도 말씀을 드리지만 과연 결점이 하나도 없는 완전 무결한 계책인가? 그렇지 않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데요. 왜냐하면 최종적으로 그 일이 룻이 그렇게 행했을 때 최종적으로 그 일이 성사가 되느냐 아니면 되지 않느냐라는 것은 룻이 어떻게 해볼 수 있는, 룻에게는 그 결정에 대한 개입의 여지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나오미는 4절 하반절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렇게 행해라, 룻에게 이야기를 하고, 그리고 나서 그가 네 할 일을 네게 알게 하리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게 어떤 의미입니까? 결국 룻이 자기가 자기에게 주어진 임무를 최선을 다해서 행했다 하더라도 최종 결정은 오로지 보아스에게 달려 있으니 그가 결정하는 대로 따르라 라고 하는 이야기인 것이죠.
그러니까 최종 단계로 가는 그 과정은 룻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거기 최종 단계에 영향을 어느 정도 줄 수는 있지만, 그렇기 때문에 룻이 자기에게 주어진 일을 최선을 다해서 해야 되는 필요가 분명히 있지만, 그렇지만 마지막 단계에 가서는 의도한 대로 되느냐 마느냐, 이것은 룻에게는 능동적 입장이 아닌 수동적인 입장으로 있을 수밖에 없다. 그러한 한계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오미가 아무리 지혜로운 계책을 짜냈어도 엄연히 한계가 존재하는 그런 계획이었던 것이죠. 그런데 이것에 대해서 그럼에도 룻은 거기에 대해서 반론, 이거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안 되는 거 아니에요? 라고 하는 어떤 반론을 제기하지 않았습니다. 내가 다 행하리이다 라고 순종하고 그대로 행했다는 게 오늘 6절까지의 말씀이죠. 그리고 그렇게 했을 때 룻과 나오미, 룻뿐만이 아니라 나오미의 삶은 그 상황들은 근본적인 변화를 맞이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제 앞으로 우리가 뒤에 나누게 될 이 나오미의 말을 듣고 행하는 룻의 이 행동은 변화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됩니다. 이 삶의 변화를 일으킨 이 중요한 포인트가 된 오늘 본문의 룻이 받아들이고 그대로 행했다라고 하는 이 두 가지 이 표현은 두 가지 사실을 알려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것에 대해서 제가 한번 나눠보고자 하는데요. 첫 번째는 변화가 일어나기에 앞서서 위험 부담이 따른다라는 것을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앞서서 제가 나오미가 베푼 계책에는 한계가 존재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근데 여기에는 이 계책에는 한계뿐만이 아니라 위험 부담도 존재했습니다. 학자들이 세 가지로 대략 정리를 합니다. 그렇게 했을 때 맞이하게 될, 겪게 될 수 있는 위험적 요소에 대해서 대략 세 가지로 얘기하는데요. 첫 번째는 한밤중에 돌아다니는 것 자체가 이 여성 혼자에게는 굉장히 위험한 일이라는 것이었습니다. 왜 우리나라 이제 외국에서 이렇게 우리나라로 여행하는 관광객들이 놀라는 것 중에 하나가 치안이 되게 잘 돼 있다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뭐 저는 잘 다녀보지 않아서 잘은 모르지만 외국은 그만큼 우리나라보다 치안이 안 좋다라고들 이야기들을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도 다른 나라 가면 그렇게 치안이 불안해서 뭐 이렇게 위험한 일을 당할 수 있는데 이 당시에는 더 했겠죠. 그것만 생각해도 참 밤중에 돌아다니는 건 위험한 행동이었습니다.
둘째로 타작마당에서 그렇게 이제 축제를 벌이는 이것은 남자들의 이 타작마당 자체가 남자들의 세계였다고 합니다. 이 남자들이 일하는 공간이었기 때문에 남자들의 세계였고, 그리고 타작마당에서 이 음행을 이렇게 뭐랄까요, 이 축제가 벌어지는 날 자연스럽게 일어나게 되는 이 성적인 이 행위들이 하나의 종교적 의식으로 그렇게 사람들에게 받아들여졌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방 신을 믿었으니, 그 가나안 땅이 이방 신들을 믿었으니 그러한 풍습이 이제 이스라엘에도 들어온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룻이 그 타작마당 한가운데로 들어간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일을 당할지 모를 굉장히 위험천만한 일 그 자체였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이죠. 세 번째는 가정을 해보면 남자들에게 그래서 이렇게 몰래 들어간다고 했음에도 남자들에게 이제 발각이 돼서 그 종교적 이방 신을 따른 그 종교적 의식에 따라, 종교라는 이름에 따라 그러한 어떠한 험한 일을 당했거나, 아니면 룻이 보아스에게 가서 옆에 눕는 그 모습 자체를 누군가가 봤다고 한다면, 그렇다면 룻의 그러한 행위들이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리지 않겠습니까? 그러면서 어떻게 소문이 퍼지겠습니까? 아, 저 여인이 음행을 저질렀다. 남자들이 있는 그 타작마당에 들어와서 음행을 저질렀다. 그 표현이 좀 적절하지 않아서 제가 <laughs> 말씀을 드리기가 좀 그렇지만, 여성으로서 할 수 있는 그러한 적절하지 못한 행위를 했다라고 하는 어떠한 그 소문이 퍼진다면 율법에 따라서 사람들이 룻을 끌어내어서 심하게는 이제 돌로 쳐서 목숨을 빼앗게 되는 그러한 일들도 일어날 수 있는 것이었기 때문에 대략 이렇게 룻이 행하게 될 이 일은 굉장히 위험한 일이었다라고 학자들은 그렇게 해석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오미가 베푼 이 계책이 그렇다면 이거 정말 지혜로운 계책이 맞나라고 하는 의문을 그렇다면 품을 수가 있겠죠.
그럼에도 이것이 최선의 수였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은 이날이 축제였다라는 것을 생각해 보면 축제에 남녀가 남녀가 만나서 어떠한 그러한 이성적인 좋은 접점을 만들 가능성이 그만큼 높기 때문에 이날이 나오미가 생각해낼 수 있는 최선의 수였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평소에는 이성이 강하게 자리 잡고 있는 평소에는 이성적인 접점을, 남녀 간의 어떠한 접점을 만들어내기가 쉽지가 않죠. 더군다나 보아스에 대해서 2장에서 어떻게 표현합니까? 유력한 자라고 표현을 하죠. 이것은 단지 재산이 많았다는 의미뿐만이 아니라 그가 도덕적으로든 인격적으로든 남들보다 굉장히 뛰어났다, 남들보다 더 도덕적이고 더 인격적인 부분이 높았다라는 것을 생각해 본다면 평소에 룻과 보아스가 만나서 어떠한 남녀 간의 어떠한 접점을 만들 수 있는 그 여지가 상대적으로 가능성이 낮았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게다가 2장에서 읽어봐서 저희가 알지만 뭐라고 합니까? 보아스에게 룻 자체가 자신은 하녀라고, 하인이라고 그렇게 표현합니다. 보아스가 그렇게 받아들이지 않을 수 있을지도 모르지만 어쩔 수 없는 그 유력한 자와 그리고 모든 것을 다 잃은, 아무것도 남지 않은 그 여성 간의 그 격차가 있었기 때문에 더욱더 그렇게 평상시에는 그러한 접점을, 어떠한 만남을 만들어낼 가능성은 더욱더 없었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축제날 그때를 이용해서 흥이 올라와서 마음이 풀어지고 어느 정도 마음이 풀어지고 이성적 판단보다는 감성적인 어떠한 그런 행위들이 더 잘 나타날 때 룻이 보아스를 만나는 게 오히려 더 의도한 바를 이룰 수 있는 그러한 가능성이 더 높아진다. 그렇기 때문에 위험 부담은 있었지만 지혜로운 계책이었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최선의 수였으나 한계가 있었고 그럼으로써 위험한 부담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복음서를 보게 되면 자주 접하는 이야기가 혈루증을 앓는 그 여인의 이야기이지 않습니까?
예수님을 보고자 군중을 이루어서 막 밀집해 있는 그 사람들 사이에서 헤치고 나아가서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짐으로써 그녀가 겪고 있던, 앓고 있던 지독한 병이 고침을 받게 되는데요. 이 여인 역시도 위험을 감수해야만 했습니다. 레위기 15장 25절에서 26절인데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만일 여인의 피의 유출이
그의 불결기가 아닌데도 여러 날이 간다든지 그 유출이 그의 불결기를 지나도 계속되면
그 부정을 유출하는 모든 날 동안은 그 불결한 때와 같이 부정한즉
그의 유출이 있는
모든 날 동안에 그가 눕는 침상은 그에게 불결한 때의 침상과 같고 그가 앉는 모든 자리도 부정함이 불결할 때의 부정과 같으니. 아멘. 그러니까 여성이 이렇게 정기적으로 이렇게 겪게 되는 그러한 일이 아니라 비정상적으로 계속해서 이제 피를 흘리게 되는 이 혈루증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그럴 경우에 율법에서는 그 여성을 부정하다, 그리고 그 여성이 만지는 앉는 모든 자리 모든 것들이 부정하다라고 율법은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율법적으로 굉장히 이 혈루증 여인은 부정한 상태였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녀가 혈루증을 앓는 상태, 현재 그러한 상태였다라는 것을 알게 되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녀를 배척하겠죠. 굉장히 뭐랄까요, 신사적으로 이렇게 내보내겠습니까? 아니죠. 굉장히 폭력적인 폭력을 행사하더라도 무리들 가운데서 떨어뜨려 놓으려고 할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어떠한 종교적 처벌이 가해질 수도 있는 그러한 상황이었죠. 거기에 더해서 사람이 계속해서 피를 흘리게 되면 어떻습니까? 이 정신이 몽롱해지지 않습니까? 이렇게 빈혈 같은 그런 증상들이 나타나죠. 그렇기 때문에 이 예수님께 나아가는 이 여인의 현재 상태가 건강상으로도 굉장히 걷는 것 자체도 굉장히 힘든 그러한 상태였을 것입니다. 한 발짝 한 발짝 옮기는 게 어려웠겠죠. 이러한 그러한 위험한 부담이 혈루증 여인에게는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죠. 성경의 다른 인물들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에스더는 어떠한 위험이 있었습니까? 민족을 구원하고자 하는 그러한 사명 앞에 그녀에게 놓여진 위험은 왕 앞에 허락 없이 나아갔다가 민족에 대한 이야기도 꺼내기 전에 단칼에 죽임을 당할 수 있을 그런 위험을 직면해야만 했습니다.
또한 베드로 역시도 그랬죠. 베드로가 물 위를 걷는 그러한 놀라운 기적 사건이 있었는데 그냥 물이 잔잔한 가운데 물 위를 걸었습니까? 그렇지가 않았죠. 바람이 거세게, 풍랑이 거세게 이는 가운데에서 예수님이 물 위를 걸으라, 이렇게 나오라 라고 말씀을 하셨을 때 그 풍랑을 보면서 두려움에 떨어야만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룻뿐만이 아니라 이 성경에 나오는 인물들이 굉장히 위험한, 위험천만한 어려운 상황들을 직면해야만 하는 그러한 상황들이 있었습니다. 결론적인 이야기이지만, 결과론적인 이야기이지만 100% 모든 일에 100% 다 적용되는지 저는 그렇게 생각은 하지 않습니다만, 어떠한 변화가 필요한 시점에, 제가 보기에는 변화가 필요한 시점, 상황이 변해야 되고 삶이 변화되어야 하는 그런 시점에는 항상 어려운 상황이 그 앞에 놓이고 위험한 상황이, 위험을 부담해야만 하는 그런 상황이 앞에 놓이는 것 같습니다. 성경을 방금 나눈 것처럼 성경을 통해서도 알 수 있고, 그리고 저의 경우를 돌아보면서 아, 내가 그러한 일들 가운데 있었구나. 제가 이제 성남에 살다가 안양으로 이사 오기 전에 굉장히 제가 성남 살던 집의 주인이 좀 이렇게 좀 지독한 사람이었습니다. 주인이 지독해서 이제 이사 가야 되는 날이 이제 뭐 5일도 남지 않, 3일도 남지 않은 완전 코앞에 둔 상황이었는데 돈을 보증금을 안 빼주려고 계속해서 이거 잘못됐다, 이거 고쳐라, 저거 고쳐라 건드리지도 않았는데 계속 저희한테 막 부담을 시키면서 안 빼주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는 굉장히 이 마음이 막 그때 당시에 막 정말 불안해가지고 이러다 이사 못 가면 어떡하나, 이사를 가야 되는 그 시기 기간이 있는데 이때 못 가면 어떡하나라는 막 불안감이 있었거든요. 그런 때를 생각해 보면 어떤 변화를 맞이해야 되는 그 시점에는 항상 그런 어려움들이 항상 그 앞에 위험한 상황들이 놓이는 것 아닌가라는 생각을 제가 본문을 묵상하면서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되었는데요. 이런 것을 반대로 생각을 한다면 그러한 어려움, 어떠한 위험한 상황에 직면을 하게 되면 하나님이 나의 상황을, 나의 삶을 변화시키려고 준비하고 계시는구나, 이것을 생각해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에게 이러한 마음가짐이 필요하지 않을까.
위험하고 어려운 상황 앞에 놓여 있다면, 아, 하나님이 나에게 변화를 주시려고, 삶의 변화를 주시려고 하시는구나, 상황에 변화를 주시려고 하시는구나. 단지 그냥 어려움에 매몰되는 것이 아니라 그 너머에 있는 하나님께서 준비하고 계시는 그 상황, 변화된 것에 대한 것을 우리가 바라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제가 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그냥 단지 우리의 착각이 아니라 정말로 실제하는 우리에게 준비된 하나님께서 주실 그런 변화이기를 원하는데요. 둘째를 말씀드려 보자면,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용기가 아니겠는가라고 저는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룻은 분명히 알았을 겁니다. 나오미가 룻에게 이야기한 행하라고 한 그 내용들이 좋은 계책이기는 하나 한계가 있고 위험할 수 있다라는 것을 분명히 그녀는 알았을 겁니다. 그런데 룻의 대답이 무엇이었습니까? 5절과 6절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말씀대로 내가 다 행하리이다. 그리고 나오미가 이야기한 대로 다 하니라 라고 성경은 이야기하죠. 저로서는 참 행하기 어려운 그 모습을 룻이 보여주었습니다. 이 납득이 안 되는데 어떻게 그냥 정말 소위 묻지도 않고 따지지도 않고 그렇게 받아들이고 행할 수 있는지, 저는 그렇게 <laughs> 얼마나 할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근데 룻이라고 안 그랬을까 싶은 거죠. 이 타작마당이 남자들의 세계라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곳에서 종교라고 하는 이름 아래 행해지던 그러한 일들, 이방신을 믿던 이방 여인, 모압 여인인 룻이 그걸 몰랐겠습니까? 이방 땅에서 그게 행해진 것이 이스라엘 땅으로 옮겨졌는데, 그렇다고 한다면 룻은 나오미에게 납득할 수 없고 부담해야 될 이 위험한 것에 대해서 분명히 말을 할 수 있었을 겁니다. 말을 하는 게 맞았겠죠. 그런데 그녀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행함에 있어서 그 위험성을 아는 룻이 실제로 행할 때 두려운 마음이 없었을까? 두려움 없이 용기 있게 담대하게 나아가서 처벅처벅 가가지고 이렇게 딱 했을까? 그랬을 수도 있지만 반대로는 이 마음 가운데 이 조마조마한 마음, 이 두려운 마음을 같이 안고 그렇게 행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가는 길에 다른 사람이 나를 보게 되면 어떡하지? 그래서 내가 어떠한 해코지라도 당하면 어떡하지? 내가 어떤 이상한 여자로 소문이 나면 어떡하지? 라고 하는 그런 어떠한 이 두려운 마음들이 그녀 안에 이 같이 뒤섞여 있었겠죠. 그런데 그 와중에 그녀는 자신의 행동을 용기 있게 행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죠. 아까 앞서 말씀드린 다른 사람의 사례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혈루증 여인이 예수님께 도달하기까지 그러한 어려움들, 위험한 상황들이 있었지만 어떻게 했습니까? 그럼에도 용기를 내어 예수님께로 끝까지 나아갔죠. 에스더는 어떻게 했습니까? 어떻게 고백을 합니까? 죽으면 죽으리이다 라고 고백하지 않습니까? 그만큼 그녀도 두렵지만 용기를 냈습니다. 베드로 역시도 거친 풍랑 앞에서 용기를 내어 그 물 위에다가 자신의 발을 내디뎠죠. 이러한 용기가 어디서 나오는 것일까? 이 모든 용기가 믿음에서 비롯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데요. 마가복음 5장에 보시면 28절인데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생각함일러라.
이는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아멘.
아멘. 혈루증 여인에게는 어떠한 믿음이 있었냐면, 주님이라면 내가 그 주님이 입고 계신 옷만 만져도 내가 고쳐질 수 있지 않을까. 어쩌면 큰 확신이었을 수도 있지만, 아, 내가 이거 만지면 낫는다 라고 하는 큰 확신이었을 수도 있지만, 반대로 그렇게 되지 않을까라고 하는 약간은 조금은 뭐랄까 의구심도 조금은 공존하는 그러한 어떠한 그 조금은 불완전한, 그렇지만 그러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녀가 나아갈 수 있었죠. 어쨌든 크든 작든 간에 그녀에게는 그것에 대한 믿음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혈루증 여인만 그랬습니까? 아니죠. 죽으면 죽으리이다. 하나님께서 나를 책임져 주신다 라고 하는 그 에스더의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녀가 용기를 낼 수 있었던 건 아니겠습니까? 또한 베드로도 마찬가지죠. 아, 내가 빠지더라도 예수님이 나를 건지실 것이다, 나를 도우실 것이다 라고 하는 그 믿음이 베드로에게 있었기 때문에 그가 물 위에 발을 내디딜 수 있었던 것입니다.
주님이라면 고치신다. 주님이 책임져 주신다. 주님이 반드시 나를 도와주실 것이다. 이러한 믿음이 용기를, 이러한 믿음 위에 이러한 믿음이 비롯되어서 용기가 생겼고, 이 용기가 행동을 만들어냈고 그 행동이 변화를 이끌어냈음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룻에게도 과연 믿음이 있었을까요? 그러한 믿음에서 비롯된 용기일까요? 명확하게 명시되지 않아서 의문이 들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뭐냐면, 나오미가 1장에서 며느리들을 친정으로 보낼 때 너희들 친정으로 가서 새로운 가정 꾸려라 라고 할 때에 그녀가 며느리들에게 축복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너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한다 라고 축복을 해주죠. 그러니까 그녀가 하는 축복의 그 근거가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께 있습니다. 그녀의 믿음이, 그녀가 비록 현재 어려운 일을 당하고 있지만 그녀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에 근거하여 며느리들을 축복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룻은 어떻습니까? 룻은 어머니를 따라가겠습니다 라고 하는 그 각오를 이야기할 때 뭐라고 얘기합니까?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십니다 라고 고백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어머니가 믿는 하나님, 앞으로 제가 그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믿겠습니다 라고 하는 그 신앙 선언을 했죠. 그러니까 이것을 종합해 보면 믿음에 근거하여 나오미가 계책을 내놓았다. 왜냐하면 축복하는 마음으로, 그녀가 룻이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렇게 해봐라 라고 이야기한 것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믿음에 근거하여 그녀가 계책을 내놓았고, 그 계책 위에 룻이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시다 라고 하는 그 믿음을 가지고 그것을 받아들였기 때문에 그녀가, 룻이 용기를 낼 수 있었던 것은 역시나 믿음에서 비롯된 용기였다라고 우리가 해석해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믿음에서 이렇게 우리가 보게 되는 인물들처럼 믿음에서 비롯된 용기가 우리 모두에게도 허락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가 담대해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 말씀을 제가 마치려고 하는데요. 변화가 필요한 시점, 상황이 변화되어야 하는 그러한 삶이 변화되어야 하는 그 시점 앞에 우리가 용기를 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어려움이 내 앞에 닥쳐오고 위험한 상황들이 내 앞에 닥쳐올지라도 그것에 짓눌리고 뒤돌아서고 패배하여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용기를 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 너머에 정말 룻을 비롯한 성경의 여러 사람들이 경험했던 그 너머에 하나님이 준비해 놓고 계시는 그러한 상황의 변화, 삶의 변화가 반드시 있다. 이것을 우리가 다시 생각하면서 나에게도 단지 내가 그냥 이것을 정신 승리하듯이 되뇌 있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도 이러한 변화의 시점에 하나님이 그 너머에 반드시 나에게 준비해 놓고 계신 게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그 은혜를 믿고 정말 확신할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용기를 내어서 두려운 가운데에도 어려운 가운데에도 정말 용기 있는 발걸음을 우리가 옮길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럴 때 정말 그들이 경험했던 모든 변화들, 그것이 바로 우리의 변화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